안녕하세요. 건설 현장 베테랑 여러분. 오늘도 품질 때문에 골치 아프신가요? 특히 품질시험계획서. 법적으로는 착공 전 한 번 작성이라는데 현실은 차수별 제출 요구. 왜 이렇게 힘들까요? 설담연구소가 속 시원히 풀어드립니다. 화면 전환 품질시험계획서는 건설기술진흥법 제55조에 명시된 법적 의무. 단순 서류가 아니죠. 시행령 제89조는 착공 전 1회 작성 원칙. 하지만 변경사항 발생 시 재작성 필수. 마치 숙제 같습니다. 시행규칙 제50조는 시험 항목, 시기, 책임자 등을 상세히 규정. 변경 시 즉시 수정해야 하므로 차수별 작성이 필요해지는 구조입니다. 화면 전환 왜 실무에서 차수별 작성이 필요할까요? 첫째, 공정 단계 구분. 단계별 시험 항목이 다르면 계획서 보완. 둘째, 공구별 구간별 공사. LH, 도공 등 발주기관이 공구별 제출 요구. 셋째, 설계 변경. 증액 발생 시 변경 계약에 따른 재작성. 승인 없이는 진행이 어렵습니다. 화면 전환 발주기관별 운영 사례를 볼까요? LH공사는 공구별 품질시험계획서 별도 작성 명시. 한국도로공사는 구간, 공정별 시험계획 요구. 국가철도공단은 각 차수별 착공 전 보완 제출 규정. 대형공사, 공구 분할, 발주기관일수록 차수별 품질시험계획서는 표준 절차입니다. 화면 전환 건설기술자가 알아야 할 실무 포인트. 첫째, 작성 시기. 착공 전 최초 제출. 공정 시험 항목, 자재 변경 시 즉시 수정. 둘째, 차수별 구분 신호. 발주처의 2차 시공 승인 요구. 공사 구간, 자재 시공 방식의 차이. 시험 일정 변경. 이럴 땐 차수별 작성이 필요합니다. 화면 전환 품질시험계획서 누락 시 리스크. 미제출은 품질관리 의무 위반. 변경 미보고는 승인 취소. 시험 누락은 감리. 지적 및 준공지연. 체크리스트를 활용하세요. 공정구간 변경 시험 항목 자재 변경, 설계 변경, 발주처 요구, 시험 시점 변경 여부를 확인하고 적절히 대응해야 합니다. 화면 전환 리스크 회피 전략. 1회 작성 원칙을 기억하되 변경 가능성에 대비 최초 계획서에 단계별 시험 예정 항목을 넣어두면 수정이 용이합니다. 변경사항은 시험 전 발주처 승인 필수, 감리단 협의 기록 유지, 변경 사유 및 근거 명확히 기재, 예방이 최선입니다. 화면 전환법은 1회 작성, 실무는 차수별 구분, 법적 원칙은 착공 전 1회 작성 및 승인, 실무는 변경 시 차수별 보완 또는 재작성, 운영 방식은 공구별 단계별 차수별 별도 계획서 제출, 미이행 시 승인 누락, 품질관리 위반, 행정제재. 품질시험계획서는 법적 의무이자 현장 리스크를 줄이는 보험입니다. 화면 전환 설담연구소는 건설기술자를 응원합니다. 더 많은 정보는 설담연구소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세요. 건설기술의 미래, 설담연구소가 함께합니다. 방문 및 구독 감사합니다.